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일 위, 바로 에베레스트입니다. 해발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로 네팔과 티베트 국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 위는 카라코람 산맥에 있는 케이투로 해발 팔천육백십일 미터입니다. 삼 위는 칸첸중가, 해발 팔천오백팔십육 미터로 네팔과 인도 국경에 걸쳐 있습니다. 사 위는 로체, 에베레스트 인근에 있으며 해발 팔천오백십육 미터입니다. 오 위는 마칼루, 해발 팔천사백팔십오 미터입니다. 육 위는 초오유로 히말라야 산맥에 위치하며 해발 팔천백팔십팔 미터입니다. 칠 위는 다울라기리, 해발 팔천백육십칠 미터이고 네팔 안쪽에 있습니다. 팔 위는 마나슬루, 해발 팔천백육십삼 미터이며 네팔에 위치해 있습니다. 구 위는 낭가파르밧으로 해발 팔천백이십육 미터 파키스탄에 있습니다. 마지막 십 위는 안나푸르나, 네팔에 위치하며 해발 팔천구십일 미터입니다. 모두 히말라야와 카라코람 산맥에 자리하며 전 세계 등반가들의 도전 목표가 되고 있습니다.